본죽이 저격하라고? 본죽이 웬일로 스타인데?
Overlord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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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찍고 찍고 찍고.
나 아이디가 없어. 근데 다 아이디 그 이천오백 점짜리라. S 못 찍으면 챌린저 노방종이라고? 평생 노방종 하겠는데? 저격 일 승당 오백 개요? 게임 끝나면 바로 저격하러 갈게. 그래서 칠 대 일. 우와! 기보지! 기보지! 기보지!
아니 근데 이거 씨발 저격마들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?
야.
저격러들 많아. 야, 나도 저격러들 많은데 얘 점수 떼면 진짜 한 이백에서 삼백 명?
이거 하나가 얼마나 큰 스노우볼이 일어가는지 넌 모를 거야. 왜냐? 넌 아마추어기 때문에.
잡힌 거 아니야? 아! 안 잡혀! 아니, 저격러들 너무 많아, 지금. 이렇게, 스타가 이렇게 빨리 잡히진 않거든? 원래? 나가, 그냥. 봐봐. 나가라. 나 김택용이다. 뭐? 아예 참교육해야겠다. 얘 안 되겠다. 기분 굉장히 불쾌해졌어. 어? 졌는데? 어?
씨발! 씨발! 씨발!
<laughs> 몇 점대인데? 와, 천구백 대에서 진다고?
아! 개새끼 또 맞았네. 아!
아! 너무 빨리 잡혀!
택신 피셜 진짜로 스물네 시간이면 그냥 발로 찍는다. 저격해도 찍는데 리.
어.
내비게이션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날라가?
프로게이머라 그러는데 주방보조도 요리사냐 개 시벌새끼야.
<laughs> 아, 못 들어. 난 딱 보여, 그냥. 어, 어, 근데 probe, probe 비벼야 돼? 어? 이 포토는 왜 이렇게 약하냐?
아, 씨발! 내 프로게이머 전성기 시절 때 자주 했었던 Corsair Robotics build를 보여줘야겠구만.
그런 빌드가 있었냐?
Corsair Robotics 잘 봐라. 내가 프로게이머 중에서 김택용 다음으로 Corsair 제일 잘 쓴다.
<laughs> 제일 잘 죽는 거 아니고?
택신 보고 있는데 돼지 새끼가 뭐라 하는 거야 시발. 개족같은 년.
김택용이다. 삼 방 바로 간다. 나 말했어. 방향이다. 아 씨발!
봉준아 살사돌이 보라 말고 한 박.
이게 리버가 왜 잡혀? 아씨!
께서
왜 이렇게 안 올라?
됐다, 됐다. 타이밍은 좋게 올라갔다. 딱! 어? 딱! 어?
아 진짜 올라야 되는데.
와! 잡혔어! 야! <laughs> 야, 이거 무슨 일이야, 이거!
아!
<laughs>
잘가라 병신 아키키키키키키키으.
나도 부키 키우는데 만나버렸네? <laughs>
<laughs> 아, 김택용을 만나네. 아.
방울 좀 그만해.
네? <laughs> 방풀 안 하는데요? 네. 뒤졌다, 씨발. 아, 네, 전, 전직 방풀러로서 보여준다. 저, 방풀은 어떻게 하는 건지. 하라고 했으니까 방풀을 하는 거다. 후, 존나 긴장되네. 어, 긴장되는구만.
빌드빨이라 좀 무섭게.
<laughs> 제 푸푸전 아시잖아요.
시청자들아,
송병구, 김윤중.
오, 진짜? 점중이도 이겼다고?
<laughs> 심리전 개꿀!
다크인 척 연기를 한 거야, 권주기는. 근데 다크가 아니야.
이대지 방풀을 얼마나 했으면 방풀 delay까지 계산해서 probe가 내려오냐. 하나의 장인이다 이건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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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뭐야, 렉 뭐야!
아, 씨발! 아, 제발, 아, 뭐야!
와, 미쳤는데? 뭐야? 노섭. 노섭으로 했어? 와, 노섭 멀티야? 저 있는데, 이거? 설마.
미친놈아, 니 모니터보다 택용이 화면을 더 많이 보냐?
아! 진짜 이게 개빡센데?
아, 구라치지마. 이거 구라잖아 구라지.
뭐야, 동시 투 멀티를 해?
아, 아, 너무 못 산다. 아, 이걸 왜 줘? 아, 씨발.
아니, 원래 무슨 동시트 멀티를 해, 얘는.
아, 이걸 왜 줘?
개자 싸움 개같이 못하네 병신 같은 새끼 길가다 보이면 발로 차버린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이게 우치하 일족의 한계입니다.
아, 진짜.
이거 진짜 못 이기는 거였어, 근데.
와, 이걸 왜 지냐. 이걸 다 이길 건데. 아, 존나.
아, 문제 다 그냥 진 거였어, 원래. 오, 개무서워. 이야, 우리 코리버 성재! 저격 성공했다고 감사드립니다, 우리 코리버 성재.
아, 근데 간담이 서늘했을 거야. 어? 투리버 잡혔을 때. 진짜로.
삼천삼십 개, 어떤, 설마? 아! 뭐야, 얘 박미선은. 아.